예, 안녕하세요, 태호고요. 요리 시간으로 갈게요. 오늘은 내가 만든 요리사. 요리 시간 해줘. 해줘. 아하하하! 오늘은 제가 짜파게티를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슈! 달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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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콤해. 새콤달콤 말캉해. 바람처럼 촉촉해. 달콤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야, 이러면 포온에 그냥 만들어도 되지 않냐? 육 달콤에다가 Easter egg 보려면? 아, 응당한 대가요.
아름다움을 걷고 있는 법이야.
달콤 아르카나 전사 안 끼고 일 등하면 오만 원이라고요? 안 받아요, 이 새끼야. 달콤 아르카나 전사 안 끼고? 어떻게 하지, 그거를? 아니, 가능한 거야, 그게? 뭘 차오문 하면 되네요. 안 돼. 안 받아, 임마. 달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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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콤. 아니면 아싸리 육전사로 가도 되고. 모르겠네. 달콤 문양이 원래 넣어야 되는데 허수아비한테 있어가지고 누구 캐리로 해야 될지 모르겠네. 원래 이거거든? 뒤집개 주스를 두 개를 먹어야 돼요, 여러분들. 안 그러면 죽음을 면치 못할 거야. 뒤집개 주스를 없어졌다고? 아니야, 있을걸? 패치 안 보냐고? 야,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 Easter egg 어떻게 봐? 볼 수가 있는 거야? 뒤집개 주스를 없어졌다고? 아니, 그럼 포온에 어떻게 만들어요? 구라치지 마. 안 믿어. 뒤집개 후라이팬 연성 삭제됐어요. 그럼 나 이거 달콤 왜 가요, 나? 나 이거 왜 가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거 그러면 달콤 하면 안 돼? 나 Easter egg 보려고 달콤 이거 한 건데? 이미 지지 기반을 짜놨는데? 아, 틀면 되긴 하는데 전사로. 누가 칼로 협박했냐고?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있는 줄 알았지. 이거 어떻게 하냐? 구구 요정 구설이 어떻게 이기냐? 아, 진짜 없어졌어? 아, 이건 아니지. 실망이 커. 나같이 유튜브 가게 미친 사람들은 어떡하지 이거? 나미 카르마 빈집이거든? 달콤으로 어떻게든 피관리하면서 나미 카르마 빈집을 노려야 될 것 같은데? 삼십육 원 모아가지고 일 등 가기 그거밖에 안 보여. 어제 했어야지. 그니까 말이야, 어제 할걸. 나미 카르마 삼성을 봐야 돼요. 안 그러면 난 죽음을 면치 못할 거야. 죽어버리고 말 거예요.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싸. 엘라 싸. 아, 씨, 뭐, 살았다.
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
아, 다행이다. 살려주시라요. 카르마 삼성을 과연 찍을 수 있을까요? 나 돈도 없고 피도 그지 깽깽인데?
모두 계획대로 각오해!
자, 여기서 카르마만 볼 것이냐. 나미를 돌려?
고대의 마법 영원하리라.
이렇게 하면 되겠구만. 그리고 모르가나 나오기 솔직히 힘들어. 내가 봤을 때.
이제 우린
아, 이렇게 돌리죠. 이렇게 돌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천천히 모으는 거야. 하나씩, 한 장씩. 카르마 한 장씩. 아무도 모르게, 아무도 모르게. 카르마 있을 수가 없지. 솔직히 말씀드려서 너무 무섭습니다. 살려주세요. 아니 이거 오 스테이지를 절대로 못 이길 것 같아요. 내 기분 탓이냐? 여기는 어거지로 바닥 봐서 이겼는데 오 스테이지를 못 이길 것 같아.
뭐야, 아프지도 않은데 기분만 망쳤잖아.
그래, 덤벼보라고.
신념으로 맞서 싸우겠어요.
미치겠다 진짜로. 살려줘. 아 제발 이거 다, 아, 아니 나, 아니, 아니, 나 크랙까지만 살려줘. 그때까지 내가 못 만들면 인정할게. 카르마니? 아우 똥꾸렁네 쉣.
아름다움과 생명을 위해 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
이제 못 이겨요, 제가 봤을 때. 아무리 잘 싸워도 이기지 힘들, 이기기 힘들지 않을까. 어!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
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
제발, 제발. 구요정이야? 아, 아 일찍 만난 게 다행이다. 카르마니? 카르마니? 제발. 아하하하하. 달콤 달콤. 아, 여기 있어. 근데 기, 기물수 상관없으니까 나올 수도 있거든? 아! 아! 괜히 몇 장 빠졌냐고? 두 장. 왜 그애는 없어? 그애는 없어. 이거 또 빼는 게 나, 맞아. 이거, 이거 빼는 거 맞아. 제발.
놀러.
쉣!
마법을 보여주지. 날 피하지 못해.
아! <laughs> 제발, 제발. 판도라는 기물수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 얘들아, 알고 있지?
냄비의 힘.
어, 된 거 같은데? 야, 이거 그 칠, 구백 보상인가? 이게 복제기 아니야? 아, 천삼백이구나. 천삼백 보상이구나. 쓰리, 투, 원! 뺑! <laughs> 이렇게 유쾌할 수가. 아, 다행입니다, 여러분들.
뭐야, 아프지도 않은데 기분만 망쳤잖아.
아, 진심으로 다행입니다. 근데 이거 구요정 못 이길 수도 있어요.
얘는 이기는데, 아 이거 구요정 못 이길 수도 있어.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 아직이다. 아직이야! 구요정이거든? 아 근데 할만하다 생각이 나 진짜로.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이게 안 나와? 한 번 더 돌리면 나올 것 같은데.
난 물러서지 않아.
까비? 예? 아니지? 어. 자, 여러분들 달콤술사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